시청자 여러분, 지금 여기는 저 게시판은 안 보이고 부동산 하나 보입니다. 여기 초량하고 수정동 경계 삼거리입니다. 금송부동산이라 되어 있고요. 금송부동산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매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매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오늘 불은 켜놓고 아니 근무를 안 하시네요. 그냥 뭐 공개된 거니까 제가 찍습니다. 네, 공개되어 있는 거니까 찍어 올립니다. 찍어 올립니다. 공개된 거니까. 전화번호 나왔습니다. 전화번호 금송부동산 나왔습니다. 나왔습니다. 두 칸씩 내려가겠습니다. 주택매매 급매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급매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아르피나 나왔습니다. 급매 나왔습니다. 올리겠습니다. 다시 급매 전부 다 급매네요. 보니까. 예, 아르피나 도시개발공사에서 지은 집 아르피나입니다. 도개공에서 민간주택 수정동에 지은 거죠. 아르피나. 주택공사나 도시개발공사 같은 경우는 골조는 튼튼합니다. 예, 시멘트를 많이 쓰거든요. 예, 그래서 벽에 못이 안 들어갈 정도로 많이 씁니다. 공기업이다 보니까 일반 사기업은 약하죠. 예, 참고로 그렇습니다. 이것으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 한 번 더 여기 간판. 예, 간판 아까 전화번호 보셨고, 예, 간판 찍습니다. 8412999입니다. 어려웁니다. 찍겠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